살면서 가장 빈번하게 많이 발생하는 계좌이체가 가족 간의 이체인데, 가족 간의 계좌이체는 증여로 추정될 수가 있기 때문에 관심과 주의를 더 많이 기울여야 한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부모 자식 간에 예를 들어 연로한 부모님 혹은 어린 자녀한테 돈을 보내는 경우에도 계좌이체했을 때 모두 포함인데요. 다만 증여세법을 살펴보면 증여세를 과세하지 않는 비과세 증여재산에 대해서도 별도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화면 보시는 것처럼 사회통념상 인정되는 치료비, 피부양자의 생활비, 그리고 교육비는 증여세를 과세하지 않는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고, 여기 피부양자의 생활비라고 하는 단어가 용돈이랑 결이 비슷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득이나 재산이 없어서 부양을 받아야만 하는 이런 피부양자에게 주는 용돈은 증여로 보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그리고 부부간의 이체는 가정을 함께 일궈나가는 경제 공동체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계좌로 돈이 이체됐다는 내용만으로는 증여로 추정하기가 어렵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유명한 판례 내용은 부부간의 계좌이체는 증여 외에도 단순 공동생활의 편의 자금이나 배우자 자금 위탁관리, 그리고 가족의 생활비 지급 등 다양한 원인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계좌이체된 사실만으로는 증여로 추정할 수가 없다라는 내용이 있고, 따라서 부부간의 계좌 거래된 내역을 증여로 과세하기 위해서는 국세청이 증여 행위를 입증해야만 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만약 계좌이체로 받은 돈을 용돈 생활비 명목 정도가 아니라 좀 큰 돈을 받아서 주식에 투자한다든지 부동산을 산다든지 이런 경우는 굉장히 주의해야 합니다. 계좌이체를 받은 금액으로 집을 사거나 주식을 투자하는 등 본인의 재산을 불리는 경우에는 국세청 입장에서는 그 증여 행위를 포착하고 입증하기가 굉장히 쉬워지기 때문에 증여세를 과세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여기서 잠깐 시청자분들을 위한 깜짝 선물, 바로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 뉴스만 평소에 여러분들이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었죠. 자, 여기서 보시는 정부의 전기차 보조금 확대 지원 이슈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제 번호 010-5826-4556으로 전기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수익 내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 시청자분들께서 수익 내시면 다시 한번 제 영상 돌아와 주셔서 이렇게 영상마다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라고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